안녕하세요. 한국언론진흥재단의 로니입니다. 지금부터 매체, 매체사 매핑 방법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저를 따라와 주세요. 다음은 매체, 매체사 매핑 안내입니다.
매체 매체사 매핑은 광고주가 정부 광고 의뢰 시 사전에 매체 매체사 매핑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매체 매체사 매핑은 광고회사인 매체사와 광고를 이행하는 수단인 매체를 연결시키는 작업입니다. 매핑을 먼저 진행해 주시고 미등록 매체는 매체를 신규 등록해 주세요.
다음은 매체, 매체사 매핑 등록 방법 안내입니다.
고애드 메인 화면에서 로그인합니다. 로그인 페이지 상단 우측에 있는 매체 매체사 매핑 탭을 클릭하면 매체 매체사 매핑 목록 페이지가 열립니다. 매체 매체사 매핑 버튼을 클릭하면 매체 매체사 매핑을 위한 팝업 화면이 열립니다. 매핑하고자 하는 매체명을 입력한 후 검색을 클릭하면 검색된 매체 목록이 보입니다. 검색된 매체 리스트 중 매핑할 매체를 선택하고 선택 버튼을 클릭합니다. 선택한 매체와 매체사 기본 정보가 표시됩니다. 은행명, 계좌번호, 예금주명, 과세구분, 결제구분, 수수료율 등은 매체사 가입 시에 등록한 정보가 자동으로 입력됩니다. 다만 매체사 담당자는 선택 버튼을 클릭하여 담당자를 선택해주세요. 매체사 담당자 검색 팝업 페이지가 열립니다. 리스트 중 담당자를 선택하여 이름을 클릭합니다. 만약 잘못 선택했을 경우 X 버튼을 클릭하면 리스트에서 지워집니다. 매체사 담당자 선택을 완료하고 매핑 버튼을 클릭하면 선택한 내용 저장을 위한 팝업 창이 뜹니다. 확인 버튼을 눌러 매체 매체사 매핑을 완료합니다. 매핑 버튼을 누르면 매핑 대기 상태가 되고 재단 담당자가 확인한 후에 승인 혹은 반려를 합니다. 매체 매체사 매핑 목록 페이지 하단의 매핑 목록에서 대기 또는 승인 등 매핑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매체 매체사 매핑 목록 화면에서 초기화 버튼을 누르면 검색했던 매체들은 모두 사라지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미등록 매체 등록 신청 방법 안내입니다.
매체 매체사 페이지에서 검색한 매체가 나오지 않을 경우 미등록 매체 등록 신청 버튼을 클릭하여 미등록 매체 등록을 진행합니다. 미등록 매체 등록 신청 버튼을 클릭하면 매체 등록 팝업창이 뜹니다. 매체 등록 팝업창에서 필수 입력 항목인 매체명, 매체 구분, 대분류, 중분류, 소분류, 소소분류 선택, 그리고 권역 및 지역을 입력해주세요. 매체 구분 내용이 궁금하면 분류 가이드 버튼을 클릭, 매체 분류 가이드 국내 팝업창의 내용을 확인하여 작성을 완료하면 됩니다. 신문, 잡지 및 인터넷 신문의 경우 간행물 등록증을 추가 버튼을 클릭하여 업로드합니다. 매체 등록 필수 입력 항목을 모두 작성하면 우측 하단의 등록 버튼을 클릭하여 매체를 등록합니다. 등록 버튼 옆에 있는 닫기 버튼을 클릭하면 팝업창이 닫힙니다.
매체, 매체사 매핑 목록을 조회하는 방법 안내입니다.
고애드 메인 화면에서 로그인합니다. 로그인 페이지 상단 우측에 있는 매체 매체사 매핑 탭을 클릭하면 매체 매체사 매핑 목록 페이지가 열립니다. 검색할 조건을 입력한 후 검색 버튼을 클릭하세요. 검색한 조건에 해당하는 자료가 목록에 표시됩니다. 초기화를 원하시면 초기화 버튼을 클릭하세요. 목록이 초기화됩니다. 매체 매체사 매핑 버튼을 클릭하면 매핑을 등록할 수 있는 새 창이 뜹니다. 매체 매체사 매핑 화면에서 매체 검색 후 선택, 하단표에서 내용 확인 후 매핑 버튼을 눌러야 매핑이 됩니다. 구체적인 매핑 방법은 일 분 십칠 초에 나오는 매체 매체사 매핑 방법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물음표 버튼을 클릭하면 매핑에 관한 안내창이 뜹니다. 검색 목록을 체크한 후 선택 이용 중지 버튼을 클릭하면 해당 매핑 정보를 이용 중지할 수 있습니다. 검색 목록에서 매체 코드 항목을 클릭하면 매핑된 매체 매체사의 상세 내역을 확인할 수 있는 상세 팝업 화면이 열립니다. 검색 목록 중 매체명을 클릭하면 해당 매체의 상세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 매체 상세 팝업 화면이 열립니다.
지금까지 매체, 매체사 매핑 방법을 안내해드렸습니다. 정보광고 통합 지원 시스템 이용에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